안녕하세요. SKY과학의 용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화학 반응과 화학 반응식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삼 일 단원이고요. 자, 일단 화학 반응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화학 반응. 그럼 화학 반응이 무엇일까? 화학 반응하는 거야, 그쵸? 그래서 앞에서 배웠던 화학 변화, 물질의 성질이 변하는 화학 변화가 일어나는 과정을 화학 반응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화학 반응이 일어난대요. 화학 반응 일어날 때 뭐는 안 변하냐면 원자의 종류와 수는 그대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원자 배열이 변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원자의 종류와 수가 그대로이기 때문에 뭐가 일정해요? 질량이 일정하다라는 거, 질량이 보존된다. 원자 배열이 변하니까 분자 종류가 변하고요. 분자 종류가 변한다는 얘기는 물질의 성질이 변하더라라는 얘기죠. 그래서 화학 반응은요, 원자의 종류와 수는 그대로지만 원자 배열이 바뀌기 때문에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화학 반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예 볼게요. 수소와 산소가 반응해서 물이 되는 과정이에요. 자, 수소에서 수소 원자가 몇 개 있다고요? 네 개가 있어요. 그쵸? 산소에서는 산소 원자가 두 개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물이 만들어졌을 때 이 물 전체에도 산소 원자는 몇 개 있다고요? 산소 원자 두 개에 수소 원자는 몇 개 있다고? 네 개 있어요. 그래서 수소 원자와 산소 원자의 개수는 변하지 않고요. 자, 수소끼리 결합하고 산소끼리 결합한 이 배열이 떨어져서 산소 하나에 수소 두 개가 결합한 형태의 분자로 만들어지는 거죠. 원자 배열이 변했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원자 배열 변함으로 해서 물질의 성질, 종류는 변하지만 원자의 종류와 수는 그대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화학 반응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라는 것들 보고 넘어갈게요. 합쳐지는 거 있어요. 화학 반응에서 합쳐지는 거 화학, 나누어지는 거 분해, 바뀌는 거 치환. 그래서 합쳐진다, 합쳐짐, 화학, 나누어진다, 분해, 그리고 자리만 바뀐다, 자리 바꿈을 치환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화합은 어떤 거냐면 A라는 물질과 B라는 물질이 있으면요, 이거 두 개가 합쳐져서 C라는 물질이 된다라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보면 이런 겁니다. 위에 있는 거요. 수소하고 산소하고 반응을 하면은요, 뭐가 만들어져요? 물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반응물의 종류가 생성물의 종류보다 많다. 반응이 끝나고 난 다음에 종류가 줄어들더라. 수가 줄어들더라. 이거는 합쳐진 거죠. 화합이라고 얘기를 해요. 분해는요, 반대로 C라는 물질이 A라는 물질과 B라는 물질로 나누어지더라. 얘가 분해고요. 반대되는 과정이죠. 물을 분해시키면은 수소와 산소로 나뉘어지더라. 그래서 반응물의 종류가 한 가지, 생성물의 종류가 두 가지. 생성물의 종류가 반응물의 종류보다 많아지면은 분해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치환이라고 하는 것은요, 에이비라는 물질하고 C라는 물질하고 반응을 하면요, 에이씨라는 물질과 B라는 물질이 되더라. 그래서 어떻게 B하고 C하고 이 둘이 자리가 바꿨다. 자리 바꿈을 치환이라고 하고요. 질산은 수용액에, 질산은 수용액에 구리를 집어 넣으면은 질산 구리 수용액에 은이 석출되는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자, 요렇게 되는 것이 치환. 그래서 구리랑 은의 자리가 바뀌었다라는 거 치환 과정이다. 자, 그래서 화학 반응의 종류, 합쳐지는 거 화합, 나눠지는 거 분해, 자리만 바뀌는 것을 치환이라고 한다라는 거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화학 반응이 합쳐지고 나눠지고 자리가 바뀌는데요. 얘네들을 뭐로 나타내려면은 식으로 나타낼 거예요. 식으로. 그래서 화학 반응식이라고 나와 있죠. 화학 반응식은 화학식을 이용해서 반응을 나타낸 거야. 그래서 화학식이라고 하는 것은 분자식도 있고요. 분자식으로 나타낼 수 없는 물질도 있었죠. 우리 앞에서 배웠어요. 이 학년 때. 그래서 화학식은요, 어, 원소 기호를 이용해서 원자의 종류와 수를 나타낸 것을 화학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화학 반응식 나타내는 방법 볼 거예요. 방법. 자, 세 단계로 가는데요. 일 단계 반응물과 생성물, 화살표를 기준으로, 화살표를 기준으로 왼쪽에는 반응물, 오른쪽에는 생성물을 적어요. 그리고 반응물이랑 생성물이 두 가지 이상이면은 더하기로 연결을 할 겁니다. 두 번째, 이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 화학식으로 바꿀 거고요. 세 번째, 원자의 종류와 수는 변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원자의 종류와 수가 똑같도록 맞춰주면 됩니다. 요 세 단계를 걸쳐서 화학 반응식을 만들 거예요. 우리 얘는 이걸로 할까요? 수소와 산소가 반응하여 물이 생성이 되더라 라는 예를 가지고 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문장에서 반응하는 물질이 뭐다? 수소하고 산소고요. 생성되는 물질은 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첫 번째 과정 적을게요. 반응물이 뭐였다? 수소랑 산소였고요. 생성물은 뭐였다? 물이었죠. 그래서 화살표를 기준으로 반응물을 왼쪽에, 생성물을 오른쪽에 적고요. 수소, 산소가 두 종류 이상이, 두 가지 이상이니까 더하기로 연결해주면 돼요. 얘가 첫 번째 과정. 두 번째, 화학식으로 바꾸래요. 분자식이나 화학식으로 바꿔야 돼요. 수소는요, 분자식이 에이치 투고요. 산소는요, 오투, 물은 에이치 투 오 이렇게 돼요. 그래서 두 번째 단계는 분자식이나 화학식으로 바꿔준다 라는 거. 자, 이렇게 바꿨어요. 자, 세 번째 과정, 반응 전후의 원자수 맞추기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은 반응 전에, 반응 전에, 반응 전에 수소랑 산소의 개수 볼 거예요. 수소 개수 몇 개 있다고요? 두 개 있고요. 산소 개수는 몇 개 있다고요? 두 개 있죠. 생성물 반응 후에는요, 수소 개수 몇 개 있다고요? 두 개 있고요. 산소 개수 몇 개 있어요? 하나 있어요. 자, 두 개, 두 개 맞는데 얘는 두 개 하나야. 그럼 얘를 몇 개로 만들어줘야 돼? 두 개로 만들어줘야 돼. 그럼 여기다 이 적으면 두 개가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분자의 종류가 바뀌기 때문에 안 되고요. 자, 여기까지 화학식으로 적어둔 다음에 이 화학식은요, 이렇게 묶을 거예요. 가상의 가로로 이렇게 묶어줄 겁니다. 그래서 얘 안쪽에 거는 절대 변하지 않는 거예요. 이미 분자식 화학식으로 만든 거는. 그리고 나머지 앞에, 요 앞에 숫자를 붙여서 개수를 맞출 거예요. 그러면 산소가 두 개로 만들고 싶으면은 여기다가 이라고 적어줘야 두 개가 되겠죠. 그럼 여기 이 적어주면요, 당연히 얘도 두 배, 얘도 두 배 되니까 수소가 몇 개가 돼요? 네 개가 돼요. 산소의 개수는 맞췄는데 이제 수소 개수가 달라. 그럼 이 수소 개수를 두 개에서 네 개로 맞춰줘야 되지. 그럼 앞에다가 얼마 곱해주면 된다고요? 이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수소 네 개, 산소는 그대로 두면 두 개, 수소 네 개, 산소 두 개 되죠. 그렇기 때문에 완성된 화학 반응식은요. 그러므로 완성된 화학 반응식은 어떻게 된다? 이 에이치 투 플러스 오 투 화살표 이 에이치 투 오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화학 반응식을 만들어 주면 돼요. 그래서 반응물과 생성물 왼쪽 오른쪽에 적어주고요. 분자식 화학식으로 바꾼 다음에 개수 맞춰주면은 완성된 화학 반응식이 나타날 겁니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렇게 화학식을 만들었어요. 이 화학 반응식으로, 화학 반응식으로 알 수 있는 것들 볼 겁니다. 화학 반응식으로 알 수 있는 것들. 뭘 알 수 있을까? 자, 일단 화학 반응식에서 질소랑 수소랑 반응해서 암모니아 만들어지는 거. 질소랑 수소랑 반응해서 암모니아가 만들어지는 화학 반응식을 정리를 해 놓은 거예요. 이거 가지고 뭘 할 수 있는지 볼게요. 자, 화살표 왼쪽이 반응물이고요. 화살표 오른쪽이 생성물입니다. 반응물의 종류, 생성물의 종류. 반응물의 종류 뭐다? 질소고요. 수소다. 생성물의 종류는요, 암모니아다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응물의 종류와 생성물의 종류 알 수 있고요. 그리고요, 분자의 종류와 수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반응물에서 분자는요, 질소 엔 투, 수소 에이치 투, 암모니아는 엔에이치 쓰리라는 분자고요. 개수는요, 앞에 있는 큰 숫자가 개수 될 거예요. 한 개, 그리고 얘는 세 개, 암모니아는 두 개, 이렇게 나타날 겁니다. 분자의 종류와 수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뭘 알 수 있냐면 원자의 종류와 수도 알 수 있어요. 원자는요, 질소 원자 몇 개, 전체 두 개, 수소 원자 전체 여섯 개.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질소 원자 몇 개랑 두 개랑 수소 원자 여섯 개로 이루어져 있더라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됐죠? 자, 여기서 이제 계수비를 볼 건데요. 계수비는 앞에 있는, 앞에 있는 큰 숫자, 이 개수가 아니라 계수비, 계수비, 계수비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이 큰 숫자의, 큰 숫자를 계수라고 얘기해요. 이 숫자를 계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얘 비가 질소는 얼마? 일, 수소는 삼, 암모니아는 이가 될 겁니다. 이거랑 같은 것이 분자수비가 돼요. 일 대 삼 대 이. 그래서 분자수비까지 알 수 있고요. 나중에 얘네들이 모두 기체 상태이면 부피비도 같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계수비랑 분자수비랑 부피비랑 같다. 이거는 뒤쪽에서 기체 반응 법칙 할 때 다시 한번 볼 거고요. 자, 이런 것들은 알 수 있어요. 화학식을 가지고 알 수 있는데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알 수 없는 것. 자, 시험 문제 잘 나오겠죠. 알 수 있는 것들 쭉 나와 있으니까 다음 보기 중에서 화학 반응식으로 알 수 없는 것은 이런 것들 나올 수 있습니다. 크기, 모양, 질량 이런 것들 나오면 알 수 없는 거다. 분자의 크기, 원자의 크기, 원자의 모양, 그리고 전체 질량 이런 것들, 반응물의 질량, 생성물의 질량 이런 것들은 알 수가 없다라고 알면 돼요. 됐죠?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화학 반응식은 다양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일단 그런 것들은 나중에 다시 한번 여러 가지 화학 반응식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하고요. 그리고 어, 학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 이 기본적인 화학 반응식 말고 앞에 있는 계수가 정해져 있지 않는다, 미지수로 두고요. 아직까지 정해지지 않는 계수를 알아내는 방법인 미정계수법이라는 것도 배우기도 합니다. 근데 극소수의 학교에서 배울 거고요. 기본적으로 화학 반응식 나타내는 방법 요 정도 알아두면 될 겁니다. 됐습니까? 자, 이번 시간에 한 내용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뭐 배웠다? 화학 반응, 화학 변화 과정을 나타내는 화학 반응에 대해서 배웠고요. 이 화학 반응의 종류가 화학, 분해, 치환 세 가지로 나뉘어지고요. 이러한 화학 반응을 화학식으로 나타내는 것을 화학 반응식이다 라고 해서 화학 반응식을 나타내는 방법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화학 반응식으로 알 수 있는 것과 알 수 없는 것까지 정리를 했어요. 됐어요? 이해됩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뭘 봤다? 화학 반응과 화학 반응식에 대한 내용을 봤습니다. 이번 시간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